오늘은 댄스 배우는 날. 까까! Oh my god! 이게 뭐야? 갑자기 왜 새가 날라왔어? 아니, 새가 미쳤나? 왜 날라왔어, 이 새가? 어? 네? 아, 오늘 제 댄스 선생님이래요. 저기요, 새 선생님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꼬꼬꼬꼬.
하?
꼬꼬꼬꼬.
아, 뭐라는 거야? 어? 오케이. 근데 새 선생님은 부엉이 닮았네요. 부엉이 새예요?
Ostrich.
타조라고요? 다리가 왜 이렇게 짧아요? My God. 나 완전 오늘 사기당했어. 새를 보내, 새를. 일단 왔으니까 그럼 뭔가 좀 알려주세요. 어? 어? 네? 새처럼 갈아입고 오라고요? 네. 지금 옷을 새처럼 갈아입고 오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ll be back. 타조 같은 앵무새 옷을 입고 왔어요. 저기 새 선생님, 그래서 오늘 배울 댄스는 뭔가요? 어? 아, 오늘은 타조 댄스 배운대요. 그래서 새 선생님, 오늘은 무슨 댄스 배우나요? 어? 이게 뭐예요? 아, 이거 처음으로 배울 댄스는 타조 부리 댄스.
아,
네. So good. Home time. 네? 두 번째 자리에서 또 했다네요. 네. 아, 타조 목 댄스래요.
아,
네, 어떻게 하는 건가요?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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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어, 아,
어? 예. 홈 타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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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
네, 또 했다고요? 아, 옆으로 하기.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하고 보내야지. 오케이, 오케이. 네, keep going.
어,
음?
네,
오.
에,
이 새가 미쳤나? Home time! Home time! Home time! God! 네, 세 번째 댄스가 또 있대요. 아, 세 번째는 이 날개 댄스라네요. 날개 댄스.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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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Home time. Home time. 네 번째 또 있대요. 네 번째.
음,
집에 갈 생각을 안 해. 그래서 네 번째는 뭔가요?
음, 음.
빨리 하고 가주세요. 네? 타조가 나는 댄스라고요? 타조가 어떻게 날아요? 오케이.
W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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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bigger,
오케이.
bigger, bigger. Mm.
오케이. 오케이. Home time. 제발 가주세요.
Oh, oh, one more, one more.
오케이. 드디어 마지막 게 남았대요. What's that?
Oh, oh,
아, 타조가 뛰는 댄스예요.
oh.
오케이. I think I'm okay.
Faster, faster, faster.
Home time, home time. You try.
Do with me.
네, 같이 하자고요? 오케이. 네, home time. Thank you, thank you.
Mm. Wow.
네?
Oh. No.
복습하대요, 복습. 음악 틀고 복습하다네요.
Wow.
오케이, 오케이. 빨리 하고, 빨리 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응? 응?
드디어 댄스 클래스 끝! 새 선생님 드디어 home time. Go home.
Oh, money.
내 돈 달라고 이 사기가?
Pay me.
No money. Go home. Go home.
I live here now. I take your dog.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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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늘 저 부엉이 때문에 완전 돈 날렸어.